네, 안녕하세요. 최지우입니다. <laughs> 네, 사실 영화가
오늘은 영화 슈가 시사회가 있는 날이라서 코엑스에 왔는데 아마 일형 당뇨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실 것 같아요. 어, 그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 일형 당뇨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 영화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겠죠? 저도 오늘 커뮤니티 같이 하시는 분들이랑 여기서 다 같이 뵙기로 해가지고 왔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급하게 가서 다른 분들을 만나고 식사도 하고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소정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이렇게 멀리까지.
아, 어, 그냥 어차피 시사회 그 되게 유명하신 유튜브.
아, 네. <laughs> 안녕. 소정아, 잘 봤어.
처음에 인스타에
혹시 쿠폰 저쪽에서 쓸 수 있나요? 아, 네네. 저 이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부터. 그러니까 원래는 일형 판정을 못 받았었어요. 어떤 수치가 조금 모자라가지고. 맛있겠죠?
아, 이거 찍어 먹어야지.
근데 그냥 취미라고 생각하시면, 제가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은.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여기 그 메가박스 안에 쉑쉑버거예요.
너무 세대 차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이거.
네.
헐, 저 주시는 거예요?
응? 어?
와.
뺏- 뺏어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하얀 거 있거든요.
와. 안녕하세요. 선물 받았어요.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하이님 최고.
저녁에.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도르뚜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눈독 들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셨군요. 안녕하세요.
채팅했어?
네, 아직 못했어요.
어, 지금 왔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하면 돼.
<laughs> 네네네, 하려고요.
아, 이거 찍으려고.
한우에랑 아이센스, 카카오헬스케어, 어, 롯데, 솔닥 뭐 다 있습니다. 티켓팅을 해야죠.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영화 시간 알려주세요. 그다음에
이, 이십 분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니요.
변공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기 엄마입니다.
네, 알아요. <laughs> 네네.
네 분이요? 네, 받으시고요.
우와, 감사합니다.
티켓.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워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혼자 오셨어요?
아니, 아니요, 있어요, 있어요.
네,
네, 고생하세요. 선물을 이만큼 주셨습니다.
아, 이게 더 좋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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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열간식이니까.
<laughs> 자유시간이랑 음료수, 하리보, 젤리, 초코볼, good good.
스티비 망했는데. 잠깐.
네네, 가시죠.
이것도 치워야 되는데.
네.
이거 이거 가져가.
표 당신 생각.
아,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솔닥의 예원이라고.
아, 네네, 반갑습니다. 아, 저 구면인가 해가지고.
아, 저는 구면인데 그 항상 봐가지고 영상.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기 유, 유튜버.
아, 안녕하세요. 네네.
인사하는 어, 네.
반갑습니다.
빨리 카메라 카메라 켜.
아,
어, 저기 뒤에 슈가 배경화면 어, 저기 좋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잘 보겠습니다. 지금 대표님도 인사드리고 사람들 다 인사드렸는데 영화 시간이 십 분 남았거든요. 혈당이 백육십입니다. 아까 전에 감자튀김을 좀 많이 먹어서 혈당이 더 오를 것 같긴 한데, 만약에 혈당이 오르면 영화를 보는 중간에 주사를 찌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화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배우들한테 어, 고생 많이 한 배우들한테 박수 많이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슈가에서 동명 역을 맡은 고동하입니다. 어, 추운 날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재밌고 감동적이니까 잘 봐주시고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지우입니다. <laughs> 네, 사실 영화가 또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또 더군다나 또 실존 인물을 연기한다는 게 사실은 되게 조심스럽고 약간은 좀 부담감이 있었어요. 근데 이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 저한테는 사실 엄청 좀 뜨거운 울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선택하게 됐는데요. 영화가 참 따뜻하면서 그리고 희망찬 이야기예요. 어, 그런 따뜻한 감정을 그대로 저, 어, 여러분한테도 잘 전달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또 환우회 분들한테 이 영화가 어, 조금이나마 그리고 위안과 응원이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슈가를 다 봤고요. 아까 전에 영화 보기 전에 부스에서 나눠준 간식 꾸러미가 있었는데 그 간식 꾸러미에서 제가 롯데 제로 초코볼이랑 젤리를 조금 먹었거든요. 근데 그걸 먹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 전에 밥을 먹었던 게 좀 혈당이 계속 오르고 있었던 건지 모르겠지만 어, 영화를 보는 내내 혈당이 조금 높았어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주사를 또 맞긴 했는데 음, 좀 높죠? 아무튼 영화 보면서 저혈당을 느끼고 싶진 않아서 일 단위씩 조금 조금 점점다리 넣었는데 혈당이 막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역까지 걸어가고 하면은 아까 맞아놓은 인슐린이 떨어뜨려주지 않을까요? 영화를 본 소감은 이 전체 일형 당뇨인을 대변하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지만 일형 당뇨의 인식 개선과 연속혈당 측정기, 그 연속혈당 측정기와 제도 이런 것들을 좀 한국에서 관리를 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신 내용을 설명을 잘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개인의 이런 노력이 없었다면 지금도 연속혈당 측정기를 사용을 못하고 굉장히 지금도 혈당을 관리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지 않았었을까요? 그래서 되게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은 영화였습니다.
왜, 왜 쓰러진 거야? 열두 살짜리가 무슨 당뇨에 걸려! 애가 바늘을 많이 무서워하는데.
She doesn't have to suffer through those little pricks on her finger every day.
인천세관에서 너 출석하라.
법을 어겼다는 게 중요하죠. 그 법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면요.
동명군에게 어머니는 어떤 존재인가요?
엄마!